네, 이번 시간에는 머리카락 마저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될 컬러는 77번, 77번, 스테들러 77번, 그리고 179번, 파버카스텔 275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자, 밝은 부분은 이제 비스트 컬러로, 약간 이 부분은 갈색빛이 살짝 도니까 로즈우드를 좀 추가해 줄게요. 주황색도 좀 추가해 줄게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색이긴 한데 <clears throat> 사진이랑 좀 더 비슷한 느낌을 내려면 약간 붉은색이 더 들어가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해놓고 703번 로즈우드 컬러. 자, 이 색, 좀 주황색도 조금 넣어볼게요. 24번 혹은 노란색 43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43번 노란빛이 살짝 돌잖아요. 그러니까 43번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색깔을 이 색 저 색 섞어가면서 비슷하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. 다시 179번 파버카스텔 179번. 자, 색깔 묻히는 거는 좀 나중에 해보고 일단은 기본 3색으로 해볼게요. 헷갈리시니까 다 칠해놓고 색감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 보던지 할게요. 자, 여기 더 이제 칠하면은 어두움 이런 부분들을 다시 눌러줘야 되니까 77번으로. 자, 선 하나 긋고 선 두 개 긋고 이렇게 해서 안을 채워주면 층이 생겨요. 자, 이 부분이 굉장히 어두워지니까 힘을 꽉 줘서 칠합니다.
뾰족하게, 더 뾰족하게 해야 돼요. 자, 이 어두움에서는 이제 다시 어두운 색 gray, warm gray 컬러 넣어줄게요. 칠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어두울수록 힘을 점점 점점 진하게 줘야 돼요. 어느 정도로 힘을 주냐면 지금 약간 이 정도입니다. 이렇게 살이 눌리는 정도로 보셔야 돼요. 지금 거의 살이 약간 벗겨지잖아요. 더 세게 줄 때도 있어요. 이제 살이 거의 살에다 하면 아파서 못할 정도로 세게, 이런 거 할 때는 움푹 패일 정도로 세게 하는 거예요. 여기 블랙에 가까운 색이잖아요, 이쪽이. 자, 여기 위에 머리고 아랫 머리이기 때문에 이 틈 사이로는 굉장히 어둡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다시 77번 섞어주고. 그래서 지금 하얗게 거칠거칠한 부분들을 선으로 다 정리가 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. 촘촘하게 세워서 선들로 다 채워지게. 찰랑거리는 머릿결을 만들려면 이렇게. 다시 77번입니다. 77번이 충분히 들어가고, 그 다음에 275번이 더 어두운 색이 그 안에 들어가고, 여기는 약간 회색빛이 돌잖아요. 그래서 거기만 약간 85번으로 칠을 해줄게요. 흰색으로 놔두면 안 되기 때문에 85번으로 그 부분만 해줄게요. 자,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되신 분들, 저처럼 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여기 삼각형 보세요. 여기 삼각형 보면 지금 제 거 훨씬 길죠. 예, 그러니까 지금 이마가 넓어 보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쓸어 내려야 됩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만큼 이렇게 잔머리 하나 그려주고, 자, 이렇게 거친 부분들이 심이 뭉툭하기 때문에 침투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 전까지는 이런 거 그냥 넘어갔었는데, 자, 이런 거를 좀 해주려면은 이 색 77번으로 하다가 도저히 힘으로 안 되겠다 싶을 때는 밝은 회색들로 해주면 돼요. 805번이라든지 웜 그레이 계열, 따뜻한 그레이 계열이죠. 아니면 까렌다시 401번, 402번, 403번 이런 계열로 약간 비벼줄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입술을 문대때처럼 하는 건데, 자, 결의 방향에 맞춰서 해줘야 됩니다. 805번이고, 자, 지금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. 제가 부러질 정도로 힘을 꽉 주고 있어요. 자, 그럼 색들이 서로 혼합이 되면서 꽉 차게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블렌딩이에요. 이것이 블렌딩이다. 밀도가 확 올라가죠. 예. 근데 이게 자칫하면 떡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. 결의 방향에 맞춰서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, 그리고 충분히 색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은 되게 지저분하게 되고 수정도 안 돼요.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.
자, 여기는 703번, 약간 붉은색 도니까 703번. 어떤 생각으로 하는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하는 게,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기는 다 배운 상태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취할 건 취하면서 생략할 건 생략하고.